건우, 아빠 이름 좋아해. 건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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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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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딸, 닭강정 먹어.
헐, 닭강정이다. 근데 갑자기 밥을 먹어.
건우, 건우, 건우.
아빠 일단 손 씻고 와야겠다. 건우야, 너 왜 신나가지고 밥을 먹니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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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빠 빨리 손 씻고 나와야.
뭐라고?
건우야.
건우.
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
이 방에 화장실 누구 있냐?
없어. 안 먹어 갑자기? 아니야, 이거 닭강정은 안 돼. 닭강정을 탐내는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! 아빠 그렇게 반겨주는 거 건우밖에 없어.
아, 내가 친구인가 봐. 이렇게 이런 거 봐. 지금 식사 중이야.
뭐야?
얘는 뭐 먹으면 식사해. 건우야. 아빠 그래도 보고 싶었나? 저 문 앞에까지 다리라고. 산책 누구랑 갔어 오늘?
건우 털 잘라야 돼.
지금 한참 보기 좋은데 왜 잘라? 너 깝깝한 소리 하고 있냐 너.
엄마가 자르래.
야, 건우 산책할 때 이 털이 바람에 싹 날리는 모습을 봐봐. 완전히 끝내줘.
엄마가 자꾸 자르래.
한 번도 안 쉬고 여기까지 하고. 눈곱 좀 닦아야 되겠다. 안 되겠다.
<laughs> 눈곱 닦는 건 줄 알고. 발라당.
알라당 가만있어. 그건 눈곱도 누가 안 닦아줬어? 응? 아빠 아니면 누가 닦아줄 사람이 없어? 됐다! 건우야. 건우야.